오늘은 여러분들과 기능성 방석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마켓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G마켓에서 주문을 했고, 네, 이게 기능성 방석이라고 해요. 특별한 뭐 구성품은 없네요. 요거 방석 하나 들어있는 거고요. 방석을 네, 되게 메모리폼 같이 푹신푹신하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이거를 어떻게 뜯을까요? 네, 이렇게 뜯으면 되네요. 슝. 네, 방석. 그리고 설명서입니다. 품질 보증서. 품질 보증서가 있고요. 까다디아 펠, 펠빅 쿠션이라고 합니다. 파다, 까다디아 펠빅 쿠션 기능성 방석. 네, 한번 만져볼까요? 그 저희 어머니가 연세가 좀 있으신데 엉치뼈가 아프시다고 앉아있으면, 그래서 이걸 샀는데 오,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엉치뼈에 대한 그 부담감이 없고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묵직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고무로 된 그런 방석도 있던데, 이거는 고무처럼 이렇게 막 중심을 허리를 곧게 세워야지만 편한 게 아니라 그냥 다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 이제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되게 묵직해서 자세를 이렇게 바꾸더라도 되게 안정감 있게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요 방석을 어머니께 선물해드리고 나서 어, 어머니가 이제 엉치뼈가 아픈 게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능성 방석 언패킹을 같이 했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